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인가 우리 공정거래위에서 한번 조사를 해서 시장지배 사업자로 지정을 했고 그걸 저희가 법원에서 다투고 있어서 현재 대법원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근데 시장, 시장지배적자부에서 네이버가 승소한 걸로 알고, 그러니까 시장지배 사업이 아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이심까지 갖고 <clears throat> 상고심에서 지금 계류 상태입니다.
이심 결과는 어떻게 날지 모르는데, 예, 그래서 일정한 거래 분야, 그 공정거래법 이 조 칠 호에 일정한 거래 분야 때문이잖아요.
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반박 논리가 네이버나 이런 포털은 융복합 사업이잖아요, 여러 개가. 그래서 사업 성격상 그러니까 일정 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거의 법을 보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대중은 필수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일정한 사업이라는 용어를, 법률 용어를 어떻게 적용해서 해석해서 적용할 거냐가 이제 법 집행자의 역할인 것 같고요. 이게 공정거래가 하는 일인 것 같고, 공정거래법은 그 특정 산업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경제 영역에 적용되는 법이기 때문에 어느 특정 산업 영역에 대해서만 아, 이 일정한 사업 영역이라는 것은 인터넷 포털을 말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특정하는 것은 원래 법 제정의 원리하고 맞지 않는 것이고, 그것은 법 적용 과정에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제가 질문할까요? 예.